이번에 빛내볼 과학 지식은 증발입니다. 증발에 대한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 증발 분명 우리 친구들 찾아 들어왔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입자 운동하면서 입자의 운동, 입자 운동의 증거 중에 하나가 증발이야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거 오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발이라고 하는 건 입자가 스스로 운동하여, 입자 운동, 스스로 끊임없이 계속해서 움직인다 그랬죠? 스스로 운동해서 액체 표면에서 기체로 변하는 현상을 우리는 증발이라고 하는데, 어디? 표면. 전체가 아니라 껍데기 표면에서만 증발이 일어납니다. 자, 이러한 증발은요, 물질을 이루는 입자가 끊임없이 운동을 해요. 여기 있는 모형을 보면서 생각하세요. 끊임없이 운동을 하면 물 표면에서 증발이 일어납니다. 여기 있는 애들이 뿅, 뿅 빠져나가고 있는 거 보시죠? 자, 요렇게 표면에서 증발이 일어납니다. 우리 친구들 여러 가지 주변에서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 증발의 여러 가지 예들 좀 이따 정리할 건데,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 그래, 얘가 퉁퉁 튀어나가는데 입자들이 계속 움직이잖아. 움직이다가 보면 퉁퉁퉁퉁 움직이다가 어! 통 튕겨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자꾸자꾸 빠져나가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증발인 거고요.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빠져나가면 저 여기 있는 물의 양은 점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감소하겠죠. 물의 양이 줄어들지, 물을 이루고 있는 입자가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게 되면, 얘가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면 점점 점점 양이 줄어드는 거잖아. 자, 이렇게 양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물이 어디로 사라졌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 아니죠. 사라진 게 아니라 공기 중으로 퍼져나간 것 뿐이야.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 있습니다. 입자의 개수가 변하는 게 아니라 퍼져나갔다. 그리고 입자 자체의 뭐 크기라던가 입자 자체를 봤을 때 그 입자 자체의 모양이라던가 이런 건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그냥 빠져나간 것뿐이야. 골고루 퍼진 것뿐이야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러한 증발은 나오면 꼭 끓음이랑 비교해서 정리를 하죠. 증발과 끓음 비교하는 건 알고 계셔야 하는데 이미 초등과정에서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우선 증발과 끓음 모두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현상이에요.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현상 공통점인데, 그럼 차이가 뭐가 있을까? 조금 아까 증발 얘기했죠? 증발이라고 하는 건 액체 표면에서 일어나는 걸 증발이라고 합니다. 어디에서? 표면에서. 이거 잊지 마시고 액체 표면에서 이렇게 증발이 일어나는데 발생하는 온도를 살펴보면 여러분들 물이 마르는 거잖아요. 컵이나 그릇에다 물을 떠놓고 가만히 내비둬. 그럼 물이 점점 줄어들어. 근데 이 온도가 겨울에도 일어나고 여름에도 일어나고 가을에도 일어나고 좀 속도만 다를 뿐이지 증발은 늘 언제나 일어나죠. 증발이 일어나는 온도는 모든 온도에서 일어나고요. 발생 원인을 살펴보시면 왜? 입자가 운동하기 때문에. 자, 얘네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운동하다 보면 어느 순간 뚱 튕겨나가는 거야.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하다가 풍 하고 튕겨나가면서 증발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끓음은 뭡니까? 끓음이라고 하는 건 액체 표면뿐만 아니라 내부에서 전체에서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끓음에 대해서 실험을 통해 공부를 했거든요. 물을 비커에 넣고 가열을 해보거나 가열을 하게 되면 작은 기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전체에서 기포방울이 뽀글뽀글 생기기 시작을 하고요. 이 기포가 올라오면서 얘들아, 액체가 기체가 되면 부피가 이만큼 커지거든. 기포가 올라오면서 부피가 커지게 되고 액체 표면이 어떻게 돼요? 울퉁불퉁해지면서 끓기 시작을 하죠. 그렇게 끓는다 그 과정을 이야기할 때 표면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도 액체가 기체로 상태가 변하는 거 설명을 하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이런 끓음은 그럼 언제 일어나는 거야? 아무 때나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끓는 점 이상의 온도가 되어야지만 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 내가 이게 제일 힘들 때가 라면 끓일 때. 아, 배고파. 라면 먹고 싶어. 그래서 라면 끓일 때 우리 친구들 음, 라면 끓일 수 있는 나이죠. 라면 끓일 때 그 라면 물 끓는 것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어찌나 오래 걸리는지. 자, 그런데 그거 알아요? 그 한강에 가면 한강에 가면 라면을 요즘에 이제 편의점에 그런 데 많이 하는 것 같아. 그 유, 종이 그릇에다가 물 넣고 라면 넣고 딱 올리면 바글바글 대빵 빨리 끓더라. 나 그거 집에 갖다 놓고 싶어. 빨리 끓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 반드시 가열을 해서 끓는 점이 되어야, 끓는 점 이상이 되어야 물이 끓죠. 어, 기다리는 거 힘들어. 자, 요거, 요거 두 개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부에서 가한 열에 의해서 끓음이 나타난다. 열을 가하지 않으면 끓을 수가 없는 거야. 알겠니? 증발하고 끓음 비교 가능한가요? 증발과 끓음 비교해서 답 찾는 문제 많이 출제되니까 꼭 알아두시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증발은 언제 잘 일어날까? 자, 증발이 잘 일어날 조건은 빨래가 빨래 말리는 조건, 빨래 마르는 조건과 같이 마르는 조건과 비교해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 빨래가 언제 빨리 마르니? 우선 온도가 높을수록, 따뜻할수록 잘 마르겠죠? 온도가 높을수록 빨래가 잘 마른다. 생각해 보아. 온도가 높을수록 빨래가 잘 마른다. 빨래가 마르는 것 자체도 그렇고 증발이라고 하는 건 입자 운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했다. 그런데 입자 운동은 어떨수록 빠르다 그랬지? 온도가 높을수록 빠르다 그랬죠. 온도가 높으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증발이 잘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연결 연결 이해하면 훨씬 암기가 편하다고 그랬다. 자, 그럼 습도는요, 어떨수록? 습도가 낮을수록. 아, 요거 은근히 헷갈려하는 친구들 많더라. 습도가 낮다는 건 뭔 소리요? 그렇지, 건조하다라는 거예요. 건조할수록 빨래가 잘 마르죠? 여러분들 그 한여름에 장마철에 그냥 주구장창 오늘도 오고 비가 어제도 왔는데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막 이러면 빨래 잘 안 마르죠. 습해서. 그렇게 해서 빨래가 막 한 이틀, 삼 일 걸쳐서 마르면 냄새가 너무 냄새가 걸레 냄새 나잖아. 그럼 빨래 다시 해야 되고. 그런데 겨울엔 되게 건조합니다. 되게 바짝 잘 마르죠. 어, 그 바짝 마른 빨래 느낌 되게 기분 좋아. 온도 낮을수록, 아니 습도 낮을수록 건조할수록 잘 마르는 거고요. 다음, 바람은 많이 불수록 잘 마릅니다. 바람이 많이 불면, 바람이 불면 여기 공기, 요 그 주변에 있는 공기의 수증기를 같이 날리는 거죠. 그럼 여기가 어, 수증기가 없어져. 그럼 증발이 일어나. 또 바람 불면 이런 식으로 바람이 불면 빨래가 잘 마르죠? 증발 잘 일어나고요. 표면적은 어떨수록 넓을수록, 표면적은 어떠할수록 넓을수록 잘 마릅니다. 빨래가 잘 마르죠. 증발도 표면적이 넓을수록 잘 일어나요. 자, 여러분들이 빨래 너는 모습을 생각해 봐봐. 빨래를 넣을 때 빨래 세탁해서 꺼내서 똘똘똘똘 뭉쳐갖고 이렇게 놓나? 아니지. 쫙 펴서 널어야 잘 마르죠. 똘똘 뭉쳐놔봐라. 아무리 건조한 날이라고 하더라도 냄새납니다. 이렇게 쫙 펴줘야 되겠죠. 표면적을 넓히는 거야. 똑같아요. 증발이 잘 일어난 조건, 조건 표면적이 넓을수록. 우리가 요렇게 해서 그릇을 이렇게 해놓는 거랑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물을 이만큼 채워놓고 이렇게 채웠을 때 당연히 표면적에서 한 번에 얘는 한 열 개가 튀어나간다고 할 수 있죠. 그쵸? 근데 여기는 두 개밖에 못 나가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빨리 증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고요. 자, 그러면 빨리 마르는 조건과 증발이 잘 일어나는 조건 연결해서 외울 수 있겠죠? 정리해 보시고, 증발의 대표적인 예, 왜 하필 빨래 마를 조건? 그래, 빨래가 마르는 게 바로 증발의 대표적인 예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염전에서 바닷물 말리거나 이슬이 아침에 분명 새벽에 이슬이 송글송글 풀잎에 맺혀 있었는데 해가 뜨면서 이슬이 어디로 사라졌지? 누가 다 먹었나? 이슬이 증발한 거죠. 젖은 머리를 말리는 것 등 여러 가지 예들이 있습니다. 아, 이게 증, 증발이구나 라는 거 알아두시고 증발의 기본적인 특징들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암기하실 거죠?